그럴걸?
아, 그죠, 그죠. 저도 위에 티어 사람들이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니까 데미지는 말도 안 되는 데미지 좀 들어가던데.
뭐냐? 이거 스웨인 서폿인가 본데요?
스웨인 서폿이네.
네, 스웨인 서폿에 드레이븐 원딜인가 본데?
자이라 해야 되겠다. 아, 이거 근데 쓰레쉬가 나을 것 같은데? 쓰레쉬가 나아 이거.
하긴.
게임 시작했음.
네, 시작했어요. 가죠.
람머스.
람머스 왠지 선블루 할 것 같은.
롤렘 뭐냐? 오케이. 왜 처치 안 썼냐?
데미지 센 거 보소. 아, 나이스. 나도 플래시 쓸 걸 그랬다. 이렇게 되면. 감사.
나이스.
나이스 버블. 어떻게 스웨인 이겼어. 나이스 잡았다.
왕! 살았다.
람머스 top.
오케이.
아!
람머스 탑.
잡고 간다.
야, 하지만 도발이라고? 그냥 빠지면 살 것 같은다!
풀?
왜 이러는 걸까요?
까비.
남았어, 풀?
람머스.
아, 제 아이템 만들고 있네.
역으로 잡으려고요.
나 2렙인데? 나이스.
뚜벅뚜벅 람머스 뚜벅뚜벅 뚜벅뚜벅.
라인 밀어주고 집 가야겠다.
그냥 잡는다. 오케이. 서포 차이 한번 나오겠네. 간다. 잘 있어. 잘 먹고 잘 살아야 돼.
같이 bottom 가요.
가고 go go. 바로 그냥 뛰어요. 걸어가면 돼. 걸어가면 돼. 뚜벅뚜벅. 황! 황!
어, 뭐야?
너는 못 피한다.
뭐에 끊겼어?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Good.
나이스.
Good.
여기 핑와 받고 갈게요.
감사. 이거 먹어야 되는데. 딱! 아, 좋아. 이건 기합의 힘이다. 기합 안 했으면 못 먹었다. 항! <laughs> 미친네. 좀 애매하지 않나? 최고? 한번 되나?
아, 미쳤. 와.
항! 그만 때리세요. 안 돼, 라모스야! 팍! 밀어내! 날 버려! 날 버려! 뒤도 보지 마! 나 모르는 사람이야! 학! 이걸 살아간다고? 설마? 살았는데 이거? 아무래도.
멍충이. 황! 안 돼!
까비.
mana가 없어! 황!
아, 국가님 갱 나이스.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드레이브님! 감사합니다. 어우, 점화가 그때 딱 돌아버리노. 드레이븐 녀석. 패기가 좋아.
오케이, 100호 먹었고.
패기가. 뭔 깡이야? 드레이븐 녀석?
뭐야?
라모스 미드.
아! 이걸 피해? 고수잖아. 핫!
제가 요즘 느끼는 건데 칼날부리부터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먹었다. 아.
왠지. 다크 동선 파악이 안 돼서.
표? 표?
저는 8부 시작하는 정글러들 잘 안 해서 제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안 돼, 임마. 아! 이게 안 끌려? 판정 보소? 에반데?
네.
아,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에반데.
약간 느려서 아래쪽 내려가서 따개비까지 먹는 게 괜찮더라고요.
살아? 살았다. 아. 안 돼! 저리 가, 임마!
세이브!
슈퍼 세이브. 헝! 앙, 아!
와, 아, 까비.
근데
제압클 당했다.
땡땡 받고 죽었네.
나는 개트롤 했는데?
2대1 이기셨네.
top에 있음.
여기서 내려가면?
라모스 필살기.
잉! 아! 짧아! 핫! 점아. 이제 역관광이다. 항!
라모스 필살기.
숨을 곳은 없어?
오케이, 나이스.
밖으로 끌어내! 아.
저 궁 없어요, 참고로.
코르키 가긴 갈 텐데 아직 플래시 없을 거예요. 처음에 둘, 미드 둘, top 하나,
이거 그냥 대놓고
땡겨요.
top에 코르키 하나.
먹어도 상관없어. 상대방 스틸할 수단도 없어.
각 보는데?
너 나한테 이기냐?
이미 먹었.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 저기로 들어가 버리네.
이게 뭐야?
아, 저 친구 뭐하는 친구야.
아, 랜턴 안 탔으면 내 킬인데.
<laughs> 아, 존나 개웃기네. 아, 존나 웃긴 게임이잖아, 이거.
방금 뭐였지? 오케이.
먹고 빼요.
시원 안 저기네.
저 계속 봇라인 압박할게요.
못 먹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먹었어요.
Good, good, good.
강타로. 못 믿네, 팀원을.
저는 팀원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그걸 말이라고 하누.
본인도 못 믿는 사람입니다.
핫! 핫! 도망가, 태준아!
코르키 미드.
아, 아깝다.
인데.
거의 다 잡은 건데.
아! 이게 짧아?
까비.
저기 안, 오케이.
아래 잡았다.
에드라 나이스.
람머스도 아직 노플이에요.
여기! 아, 이거 뭐야? 무빙을 안 해?
람머스 콜 한 21분 안 먹었어요.
아, 무빙을 안 하네. 아니, 애들이 무빙이 없어. 끌린 다음에 무빙을 안 하네.
뭐야, 왜 여기 있어, 얘? 얘도 도발 썼네.
여기. 아, 짧아? 에반데? 짧잖아.
코르키 그거 코르키 궁 찼어요.
어?
코르키 본체.
미드로 가겠는데?
오, 돌아서 왔다.
여기! 어?
살려주세요.
아무것도 못해. 펜타 각 날아갔다.
나이스.
까비.
엘레멘트 가고,
따단 딴.
GG.
여기.
잡아!
아쉽다.
거요.
달달하구만.
쓰레쉬가 재밌네. 간만에 하니까. 원딜이 잘해야 <laughs> 서포트하는 맛이 나지.
맞아. 그리고 원딜 진짜 못하면 서포트할 맛이 안 나.
특히 정석 서포트 했을 때 원딜 못하잖아? 게임 집어치고 싶어.
그거 인정.
아, 딜량도 많이 들어갔네, 생각보다.
그래도 다행히 서폿보다 딜량 많이 넣었다.
오. 우리 정글 뭐야, 해명해. <laughs> 정글 뭐야, 해명해.
정글 뭐야? 정글 뭐?
해명해야 되겠구만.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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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